네, 안녕하세요. 어, 서면아이성형외과 원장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하안검 성형술 중에 재수술, 즉 눈 밑에 수술하고 난 다음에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하안검 어, 재수술은 일 차 수술과 그 수술 후 경과가 거의 비슷합니다. 어, 크게 차이 나지는 않고요. 어, 수술하고 난 다음에 붓기를 좀 줄이는 방법으로는 너무 누워 계시지 마시고 앉거나 일상생활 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좀 심하게 부으신 경우에는 우리 약국에서 붓기 빠지는 약 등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원래 체질적으로 조금 더 많이 붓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분들이 보면은 지방도 더 많고 눈이 좀 깊고, 어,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더 많이 붓는다고 이 경과가 더 오래 가는 것은 아닙니다. 더 많이 붓는 분들은 붓기가 빠지는 속도도 또 그만큼 더 빨라지겠죠. 어, 그래서 크게 영향은 미치지 않습니다. 네, 하안검 재수술을 할 때 우리가 가장 신중하게 생각하고, 어, 결정해야 될 것이 원하는 만족도를 조금 낮춘다. 너무 좀 많이 주름을 제거하려고 하다 보면은 눈이 이렇게 되바라지는 그런 부작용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절제는 최소한으로, 어, 보존적으로 절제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 피부 자체를 약간 외상방으로 당기는 이런 시술도 같이 해주면 좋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아, 나는 이걸 교정하고 싶다, 이렇게 목적을 가지고 객관적인 데이터 하에서 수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특히 하안검 성형술의 재수술을 할 때는 너무 무리하지 않게, 너무 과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러면서 환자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도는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경험과 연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어, 하안검 성형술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어, 이상 서면아이성형외과 이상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